아, 나 너무 떨려. 이번 야시장에서 달라진 거는, 자, 티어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에서 핑크색 이상 티어가 두 개 이상 나온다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핑크색 하나, 노란색 하나거나 노란색 두 개거나 핑크색 두 개거나 이런 식으로 최소 그건 나온다. 노랑이 없다? 그러면 핑크가 두 개일 거고, 핑크가 없다? 그럼 노랑이 두 개일 거고, 이런 식으로 두 개 이상 뜬 거는 운이 좋은 거고, 아무리 안 좋아도 두 개는 뜬다. 확정. 깔끔. 아주 깔끔함. 같은 총은 두 개까지만 나온대요. 아, 총 종류가. 일단은 상점부터 볼게요. 뭐지? 나 프라임 밴달 기다리고 있는데 상점에 프라임 가디언 나오면 이거 살짝 느낌이 이상한데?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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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 둘, 셋. 아, <laughs> 진짜. 아니 아니 아, 와, 진짜 최소한으로 나올 수 있는 것만큼만 나왔네? 와, 아, 이런 식이구나. 알겠습니다. 이제, 이제 알겠어요. 초록색부터 다 그냥 다 그냥 해야겠다. 빨강이면 다 좋냐고요? 그렇지도 않아요. 그냥 일칠칠오라는 금액이 핑크색인데 그 중에서도 원탭도 있고 음 원탭도 있고 원탭도 있고 원탭도 있어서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거는 그냥 빠르게 가자. 빠르게 빠르게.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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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래 그래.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어, 뭐 컬렉션이야? 아니, 이건 좀 사야 되나? 아니 아니 잠깐만, 왜 왜 이렇게 나왔지? 아, 컬렉션도 아니고 이게 뭐야. 아, 진짜 <laughs> 어이없네. 여러분, 아발란체에 칼 없는 게 다행이에요. <laughs> 아발란체에 칼 있었어 봐. 아, 이거 진짜 와, 사야 되나? <laughs> 이거는 살짝 사야 될지도? 제발 프라임 밴달. 제가 기다리는 건 오로지 하나. 프라임 밴달, 프라임 밴달, 프라임 밴달. 하, 프라임 밴달, 프라임 밴달, 프라임 밴달. 하나, 둘, 셋. 아, 진짜 싫어. 어? 근데 좋은 거잖아. 어? 잠깐만, 사십오 퍼센트? 내가 물론 프라임 밴달을 기다리긴 했지만 소버린 마샬 사십오 퍼센트는 이거 바로 사야지. 잠시만요. 일단은 이거부터 보고요. 제발 제발. 내가 안 산 칼 중에 삼오오공 이하인데 이쁜 게 뭐가 있냐면요. 없네. 생각해보니까 그냥 누를게요. 하나, 둘, 셋. 오! 우와, 뭐야. 와, 대박이다. 자, 해보자. 깔끔하게. 짠! 오! 와, 대박! 아, 이거 너무 잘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 발리송 하나 나와주고, 그리고 뭐 약탈자 검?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 아, 설레. 어, 괜찮아 괜찮아. 자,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뭐야. 아, 나 누르기 싫어. <laughs> 아, 뭐야. 어. 오! 와, 대박. 이거는 인정이지. 약탈자 가디언은 인정이지. 아, 근데 할인율 이십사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좀, 좀 그러네. 오퍼레이터 왜 안 나오죠? 자, 일단 <clears throat> 노란색 갑시다. 발리송 제발. 와! 발리송이 두 개가 나온다면? 아, 나 떨려. 미치겠다.
아, 눈치 없네. 오늘 하루 종일 따라다닐 거야? 아, 프라임 도끼 눈치 없네 지금. 아, 여기서 다, 여기서 발리송이 하나 나와가지고 쌍리송으로 이제 딱, 아, 진짜 너무 아깝다. 하지만 하지만 요루빛이 나왔다는 거. 아, 근데 잘 뜨긴 했다. 잘 뜨긴 했는데 뭔가 그런 자랑하고 싶을 정도의 그런 카드가 안 나왔어. 할인율이 너무 아쉬워. 자, 그러면 우선은 상점에 뭐가 떴나 봅시다. 이게 세 번째 계정이에요. 오! 아, 이거 상점 너무 좋은데? 망했다. 약탈자 셰리프의 정찰 고스트에 싱귤래러티 팬텀이 나와버렸어. 아, 이거 어떡하지? <laughs> 큰일 났네. 야시장 망하겠네. 아, 이 운이 왜 일로 가냐. 하나, 둘, 셋. 아, 어? 근데 나쁘지 않아. 일단은 카드는 하나 나왔어요. 아, 더 많이 나오지. 자, 파란색이랑 초록색 중에 뭐가 더 하위였지? 초록색이었나? 그새 또 까먹었어. 파랑이었나? 파랑? 아, 이거 외워야겠다. 파초. 초파가 아니라 파초. 파초 핑도. 오케이. 반말 모드 지금 반말 모드를 하라고? 오케이, 이번 야시장 반말 모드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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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얘들아, 열어볼게. 짠. 어차피 이거는 뭐, 아, 뭐야, 또 나왔어. 짠. 아, 어차피 기대도 안 했으니까. 자, 그 다음. <laughs> 아, 안 보인다 했다. 오늘따라 안 보인다 했다. 아니 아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데? 아, 제발 진짜. 아, 이거 상점에서 운 다 써가지고, 아, 운이 다 칼로 갔을 거야. 이거 봐봐. 지금 다 똥똥똥똥똥이니까 여기서 이제 육똥이 나올 순 없거든? 야시장에 육똥은 솔직히 오바니까 하나 정도는 좋은 걸로. 하나, 둘, 셋. 제발. 오! 역시 역시 똥은 날 배신하지 않아. 역시. 우와, 오, 소름 돋아. 오, 잠깐만. 발리송 벌써 연속으로 두 번 떴어. 삼십오 퍼센트. 이거 진짜 소름 돋았네. 아니, 반말 모드라 존댓말 할 수도 없고 이거 참. 좋겠지? 부럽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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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수. 아니, 이거 맞나? 반말 모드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오이, 부럽지? 요거 나왔다. 너희들은 여기까지밖에 안 나왔지? 이렇게? 나는 요거 나왔다. 아, 대박. 아, 너무 좋아. 와, 대박. 이게 어떻게 여기서 발리송이 나왔지? 벌써 지금 세 번째 계정인데 정찰 발리송 삼십오 퍼센트, 가격 이천삼백팔 브이피. 나머지는 다 똥이지만 의미가 없다. 발리송이 있냐 없냐의 차이. 최고 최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칼이 안 나온 적이 없었거든요. 과연 나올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일단은 어... 아, 뭐야. 상점 왜 이렇게 좋아. 빛의 감시자 밴달이랑 오퍼레이터가 왜 떴어 불안하게. 물론 어차피 이 친구들은 야시장에 안 뜨는 친구들이긴 하지만 어, 상점이 너무 좋잖아 이거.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칼 하나. 칼 하나 국룰이네. <laughs> 파란색부터 가겠습니다. 파란색 빠르게 넘어가. 파란색은 어 <laughs> 아, 진짜 이거, 이거 삭제 좀 해줘. 아, 센세이션 진짜 너무 싫어. 자, 황무지 스펙터 넘어가. 그 다음 오케이, 메이지펑크 마샬 이십오 퍼센트 넘어가.
와우, 나쁘지 않아. 포세이큰 클래식 나쁘지 않아. 아, 근데 할인율 좀만 더 해주지. 가장 중요한 럭스가 아니라고요. 아, 제발 진짜 나 마지막 계정이다. 진짜 진짜 눈치 챙겨 야시장. 진짜야. 아, 진짜 <laughs> 짜증나. 와, 여러분이 얘기했던 칼보다도 더 안 좋은 칼이 나왔어요. 우리가 잊고 있었어, 스플라인을. 계속 원탭, 네뷸라, 프리즘 이런 것만 계속 막 럭스 나와라, 프리즘 나와라 이러니까 스플라인이 잠깐만 나도 있는데? 뭐야? 나 왜 무시해? 이러면서 지금 나왔잖아요. 계속 얘기 안 하니까. 아, 진짜. 와, 나 스플라인을 잊고 있었어. 할인율 이십팔 퍼센트. <laughs> 원탭 이겼다. 원탭보다 더 심하네 이거는. 원탭 십팔 퍼센트 나오더니 스플라인 이십팔 퍼센트 나왔어. 본게 뭐 떴냐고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어, 보이십니까? 아발란체 컬렉션 삼십칠 퍼센트 할인 중. 아발란체 컬렉션 세 개를 다 구매해도 삼천 브이피가 넘지 않습니다. 와우. 아, 진짜 이거는 좀 소버린 마샬은 솔직히 사야 된다. 그쵸? 아, 근데 아발란체 세트로 사는 건 너무 흑우 아니에요? 고민할 필요 없다. 고민은 시간만 늦출 뿐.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뻐? 뭐야 이거? 펄에서 되게 이쁜데?
에윙.
어, 진짜 이쁘다 이거. 와, 이게 흑우인가? 일부러 얼음 느낌 나게 세이지 픽했습니다.
자, 자. 응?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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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어, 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는 좋은 브리치였습니다. 어, 근데 아발란체 진짜 이쁘다. 이게 펄에서 약간 실바누스 느낌도 나는데 실바누스는 이런 움직임 효과가 없잖아요.
그거 이거보단 이게 낫죠?
약간 숨 쉬는 느낌? 잠깐만, 뒤가 싸한데?
Goma님이 좀 버텨줄 거라고 전 믿습니다. 전 진짜 믿어요. 진짜 믿어요, Goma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여기 안에?
삑 날라온다 이제. 네, 저럴 줄 알았지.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살려주세요, Goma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분 먹고 이 킬하고 살려주세요.
체임벌 두 번 죽여야겠네. 한 번 죽이고 다시 살린 다음에 죽이면 될 듯.
네네. 나이스.
피가 없어. 눈 봐봐요.
아주 착한 눈입니다.
아, 눈이 근데 눈동자가 진짜 착하게 생기긴 했다, 브리치가.
사람이 사람을 죽일 수가 있을까요? 얼마나 착합니까?
<laughs>